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 그 보게 되면 어, 오늘 읽었던 이 말씀요, 칠 장 그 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어, 결국은 바울과 어, 고린도 교회 사이에 갈등과 알력이 있었어요. 아, 이게 이제 왜 그랬냐 하면 어, 거짓 교사들이죠. 거짓 교사들. 어, 거짓 교사들이라고 한다면 이제 복음을 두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구원에 대한 생각이 달랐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여러분 누차 강조했지만 초창기 일 세기 기독교인들은요, 주로 이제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유대인들. 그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기독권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과 같은 유대인이었고, 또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믿게 되어졌는데, 어, 예수님이 오심으로 하시는 것처럼 전과 후가 달라지게 되어져요. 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우리 인간에게 어, 구원의 통로가 아니고요, 어, 주신 것이 뭐냐면 이게 율법을 주시게 돼요. 어, 율법이라는 것이 여러분 이게 행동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절대로 살 수가 없잖아요. 이게 이제 어, 성경의 표현을 빌린다고 한다면 그 우리를 죄 아래 가두는 거예요. 사람은요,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열심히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구원의 길이. 어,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네가 유대인의 선생으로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하면서 어, 그 하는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고자 한다고 한다면 뭐라고 그러니까 거듭날 것을 얘기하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구원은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거듭나지 않고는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니고데모가 그런 얘기예요. 듣도 보도 못한 얘기니까 내가 두 번 태어나고자 한다면 다시 어머니 모태에 가서 나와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진짜 우리가 생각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여러분 이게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으려고 엄청 노력했는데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 여러분 이게 결국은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게요, 어, 이게 이제 신약 성경 예수님이 오기 전에 그 유대인들의 모습인데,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고 가셨어요. 그리고 교회가 쭉 이제 성장하면서 어, 여러분 중세 때 오게 되면 얼마나 허무맹랑하냐 하면 그 당시에 여러분 구원관이 뭐냐면 이게 행위 구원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게 되면 그들이 열심히 하면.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캐톨릭은 구원관 자체가 행위 구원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들이 그 행위 구원관을 공덕 사상이라고 하거든요. 공덕. 그러니까 덕을 많이 쌓으면 구원받는다. 그래서 사람이 죽어서 이게 이제 딱 죽게 되면 연옥이란 것인데, 그러니까 연옥이 뭐냐면 천국과 지옥의 중간 단계, 거기 간다. 그러면 이제 후대들이 그를 위해서 많이 덕을 쌓아주게 되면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게 이제 천국에 올라간다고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어디도 없어요. 성경에 영옥은 있습니다. 영옥. 영옥이 뭔지 아세요? 영옥은 여러분 이제 그 노아의 후손 때 갑자기 비가 물어 죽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것 갇혀 있는 곳을 예수님께서 그 죽으시고 거기 가서 복음을 전거했다고 베드로 후서에 잠깐 얘기해요. 그 영옥은 나와도 연옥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것은 이 땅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 육체의 기간이 있을 때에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베드로가 그 바울 사도가 그런 얘기를 하죠. 바울 사도가 어, 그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뭐 하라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래서 뭐 술 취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구원받을 수 있는 기간도 여러분 우리가 육체를 입고 있을 그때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육체를 입고 있을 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너무 여러분 제한적이잖아요. 그죠? 아는 것도 제한적이고 뭐 말하는 것도 제한적이고 모든 것 제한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연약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뭐냐면 우리가 완벽하지 알지 못하지만 다 체험하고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그것을 언약하고 있기 때문에 믿음은 뭐냐면 이 약속을 믿고 나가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상식, 내가 알고 있는 경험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이 범한 실수가 뭐냐면 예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택하시고 결국은 예수를 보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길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 다윗의 씨, 다윗의 씨라고 하는 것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다윗을 통해서 이 땅에 와서 그 구원을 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게 뭐냐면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전체가 얘기하는 것인데 그 예수님이 와서 이 일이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 사실을요, 그들이 알고 있는 상식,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에 근거해서 전혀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바울, 그 보세요. 예수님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고 모든 걸 다 보여줬어요. 여러분 이걸요 유대인들이 가장 믿지 못해요. 바울 사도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과정에서 정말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뭐냐면 다른 민족은, 이방 민족은 복음을 전하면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자기의 동족은요 아무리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도 점점 완악해지고 강팍해지는 걸 보면서 바울 사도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한번 보세요. 로마서 구 장에 가서 보게 되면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구 장 말씀을 한번 보세요.
로마서 구 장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번 보세요. 로마서 구 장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 절, 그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나의 형제 곧 골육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그 끊어진다 한다 할지라도 원하는 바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들에게는 많은 것이 있어요. 양자됨이 있고 영광과 언약들이 있고 율법에 세우신 것들이 있고 예배가 있고 약속들이 있고요. 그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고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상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이렇게 많은 조건을 가지고도 진짜 예수님이 왔을 때 그들이 가장 앞장서서 반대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믿지 않는 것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십일 장 이 문제를 어디까지 고민하고 끌고 가냐면 구 장, 십 장, 십일 장까지 끌고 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진 것은 뭐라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는 하나님의 뜻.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십일 장 말씀에 가서 보게 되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세요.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이런 얘기합니다. 형제들은 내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모르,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않으노니 그 이, 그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뭐가 되었다고요? 드러는, 드러는 거 아니에요. 다 해요. 몇 명만 제껴놓고 드러는 이렇게 얘기하면 그 몇 명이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이지만 거의 다가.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이요 복음에 대해서 믿지 않아요. 하나님 뜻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까이 왔는데 그들 가운데 진짜 소수만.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이렇게 듣게 되는 그 뭐 이렇게 정보, 외신들, 뉴스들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안 믿던 유대인들이 예수 믿는다고 해서 그들을 Messianic Jew라고 얘기하고 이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들이 뭐 한 삼만 명 정도 되는 정도이지 그 유대인들 뭐 천이백만 가운데 삼만 명 정도만 예수 믿지 여러분 나머지 그러니까 삼만 명도요 최근까지 없었어요. 얼마 전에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시대를 알 줄, 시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데 예수님 오실 때가 정말 가까이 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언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이 뭐냐면 주님 오실 때가 진짜 가까이 온 것 같다는 것을 얘기하게 되어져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초림 때 예수님이 갑자기 오셨던 것처럼 재림 때 예수님도 갑자기 오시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얘기하는데 보세요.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근거해서 여러분 영적인 것을 알지 못하고 그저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알고 살아가는 것. 그래서 여러분 결국은 뭐냐면 그들이 왜 이렇게 됐는가? 기준이 이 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바뀌어져야 돼요. 여러분, 바울이 그래서 일대 다수. 그래서 여러분, 거짓 교사들이 뭐냐면 바울 사도를 지금 계속 공격하는 것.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가서 매맞고 깨어지고, 오늘도 말씀 가서 본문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옷을 보세요. 오 절 말씀에 보면 칠 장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가 마게도냐를 이뤘을 때에 육체가 편하지 못했다. 그래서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는데 밖에는 뭐예요? 다툼이에요. 속으로는 뭡니까? 두려움이에요. 여러분, 이런 일이 뭐냐면, 왜 그러냐면 바울 사도가 복음을 들고 이 복음을, 영적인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육적인 그들이요, 같이 교인이고 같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바울 사도를 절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홀로 고군분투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거짓 교사들이 뭐라고 가르치냐면, 여러분 이 절 말씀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절 말씀에 보세요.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그러니까 바울이 그들에게 간곡하게 얘기해요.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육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고린도리요, 그러니까 너희를 향하여 우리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령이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의 마음을 누구를 향해 넓히라고요? 바울 사도를 향해서 좀 넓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 절 말씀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한번 보세요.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세 가지 행하지 않은 게 뭐냐면, 뭘 행하지 않았다고요? 불의. 두 번째가 뭡니까? 해롭게 하지 않았고, 세 번째가 뭐예요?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여러분, 바울 사도가 왜 갑자기요 불의, 해롭게, 속여 빼앗은 것이 없다고 얘기하냐면, 거짓 교사들이 바울을 공격할 때 바울은 불의를 행하는 자야. 우리를 해롭게 하는 자야. 또 바울은 속이는 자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울이요, 그들의 말을 받아서 나는 아무에게도 속이지도 않았고 해롭게 하지도 않았고 불의를 행하지도 않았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거짓 교사들이, 유대교에 근거했던 거짓 교사들이 얘기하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뭐에 자꾸 영향을 받냐면 거짓에는, 진리 좋은 것에는 영향을 잘 받지 않으면서 여러분 남이 뭐 카더라, 뭐 이렇다 카더라 이렇게 하면 거기에는요 사람이 쉽게 넘어가 버려요. 왜냐하면 우리 속에 그런 이게 인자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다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확인하지 않은 것도 이게 거짓된 것인데 자기가 알고 있는 몇몇 사람들이 얘기하게 되면 그게 마치 진리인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런 사실 때문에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편지를 쓰는데 네 번을 쓰게 되고 그 편지마다 피눈물을 쏟아가면서 편지를 쓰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이 장에 가서 보세요. 고린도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장 사 절 말씀, 내가 마음에 큰 걸림과 그 걱정이 있어 어떻게 편지를 썼다고요? 많은 눈물로 편지를 쓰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이 편지를 일명 뭐라고 얘기하냐면 눈물의 편지라고 얘기하게 되어져요. 부모이기 때문에 부모는 자식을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죠? 자기가 세운 교회, 정말 너무나 사랑했던 교회 포기할 수가 없어서 편지를 쓰면서 그런 공격을 당하면서도 눈물로 편지를 쓰게 되고, 이 편지를 들고 간 사람이 누구냐면 디도예요. 디도. 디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 절 말 칠 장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가 마게도냐에 있을 때에 이렇게 이제 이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낙심하는 자들을 뭐하는 하나님이라고요? 위로하시는 하나님인데, 그 바울 사도가 너무 큰 근심 가운데 있었는데 그 위로하시는 하나님께서 디도를 보내므로 바울이 어떤 것을 받는 거예요? 위로를 받게 되어져요. 그 무슨 말씀이냐면 편지를 들고 왔던 바울이 그 디도가 갈 때는 굉장히 근심 가운데 갔어요. 왜냐하면 가서 비토당하고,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이 복음을 믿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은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피로서 지켜낸 복음이에요. 피로서. 그러니까 지금도요, 복음은 피로서 지켜지는 거예요. 누군가의 희생, 누군가의 정말 그것, 그게 없었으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디도가 갈 때 너무 힘들게 갔어요. 근데 디도가 가서 매도 맞아요. 복음을 그 서신을 전달하는. 근데 마지막 편지를 전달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냐면 고린도 교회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게 되면 거기 이제 육 절부터는요 분위기가 밝아집니다. 분위기 분위기가 확 밝아지게 되어져요. 그래서 위로받았다고 얘기하면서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그러니까 디도가 가서 위로받았는데 디도가 와서 위로받았던 것을 얘기하니까 바울 사도가 칠 절 말씀에 크게 기뻐했다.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한번 보세요. 칠 절 말씀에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는 더욱 기뻐했다. 이런 말씀을 하죠. 또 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이렇게 얘기하는. 그러니까 바울이 그 디도가 들고 왔던 이 편지가 그들이 그러니까 좀 공격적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공격적이었었어요. 근데 하는 말이 뭐냐면 좀 이렇게 과하게 편지를 쓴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하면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 근심하게 한 줄 앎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자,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내가 지금 기뻐하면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어디에 이르게 된 거예요? 회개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편지를 쓸 때는 정말 과하게 썼는데 마지막 하는 마음으로 썼는데, 근데 그 편지가 결국은 그들의 잘잘못을 바로잡고 그들이 뭐 했다고요? 회개한 까닭이라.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면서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역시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그렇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뭐에 이르게 하는 거요? 구원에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라. 세상 근심은 뭘 이루는 겁니까? 사망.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 주세요, 안 주세요? 안 주세요. 근데 고난을 허락해요, 안 허락해요? 허락해요. 고난은 여러분 이게 내 잘못이지 사단이 끼어드는 것이다. 근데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허용은 해요. 아시는 거죠? 여러분 욥기에 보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 욥을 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막 자랑합니다. 근데 그걸 듣고 있던 사단이요, 틈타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이 욥을 저렇게 잘 살게 하고 모든 것을 다 편안케 했는데 내라도 그 상황이면 하나님 잘 믿을 겁니다. 하나님 조금만 그를 힘들게 해보세요. 그러면 욥이 하나님 욕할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그러면 너 그 생명에는 손대지 말고 네가 한번 그를 괴롭게 해봐. 그래서 여러분 욥이 풍파 가운데 있을 때 뭐 다 떠나가게 돼요. 자식도 죽게 되고 모든 것 떠나갈 때 욥이 했던 말이 뭡니까? 하나님 가지고 온 것도 없고 가지고 간 것도 없습니다. 적신으로 왔으니 적신으로 돌아갈지어다 하면서 주신 자도 하나님, 취하실 자도 뭐라고요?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끝까지 하나님 찬양할 때 하나님 욥이 흔들리기는 해요. 왜냐하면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 욥의 시험을 다 하고 나서 나중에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냥 갑절로 주시면서 욥이 그 가운데 깨닫게 된 것이 뭐냐면, 내가 옛날에는 귀로만 들었더니 지금은 뭐처럼요? 눈으로 선명하게 보게 되었다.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이 그 고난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고난을 허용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단이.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타는 것이 뭐냐면 사탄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거기 이렇게 합니다. 십 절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결국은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 근심은 뭘 이루는 겁니까? 사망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성경에 근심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사단이 틈타서 염려하기도 하고 넘어질 수는 있지만 결국은 뭐냐 하면 더 잘 되는 거예요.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과정을 놓고 보게 되면 첫 번째 거기에서 막 우리가 힘들었었어요. 힘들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바울 사도도 보세요. 정말 이렇게 복음을 들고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엄청난 일을 당했지만은 결국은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여기서 고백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하는 것이면 결국은 잘 되고 구원을 이루고 모든 역사를 승리로 나가게 하는 거지만 세상의 근심은 결국은 사망에 이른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힘들 수 있어요. 공격당할 수 있어요. 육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 알지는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를 구원과 회개, 승리 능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예수 붙들고 나아가면, 믿음에 서 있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잠시, 잠시, 성경 말씀 보세요. 잠시입니다. 오래 가지 않아요. 하나님 보세요. 여러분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을 가나안 땅에 집어넣는 과정에서 그들이 반드시 지나갈 것이 광야예요. 그 연단 받아야 돼요. 노예에서 이스라엘로 그들이 지금까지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자유인으로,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땅이기 때문에 이게 그들이 다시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은 광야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그들의 모든 것을 연단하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일 년이었습니다. 근데 이 년을 늘어나게 돼요. 근데 그들이 도저히 바뀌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출애굽 세대를 사십 년을 늘려서 다 죽이고요, 한 사람도 들어가지 못해요. 심지어 모세까지. 출애굽 세대는 여러분 유일하게 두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여호수아하고 갈렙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통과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 광야 과정을 통해서 그들이 뭐냐면 여러분 민수기 십사 장에 보게 되면 모든 사람이 안 된다라고 얘기할 때 뭐라고 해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 같다. 그들과 우리를 비교하게 될 때 그들은 엄청나게 힘이 세고 뭐 아낙자손 대장부고 네피림이고 뭐, 뭐 그 키가 뭐 키골이 장대하고 그래서 우리는 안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고 얘기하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 것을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 땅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다. 그 땅은 우리의 것이다. 그들은 밥이라고 얘기할 때 보세요. 그들에게 뭐가 열리냐면 가나안 땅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연단과 훈련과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하나님을 경험케 하는 것인데 우리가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고 자꾸 어떻게 되냐면 세상의 가치 이런 것들을 붙잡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구원받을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 왜냐하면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똑같은 근심이에요. 다시요, 말씀 보십시오. 그게 이런 의미합니다. 이 말씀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보세요. 십 절 말씀요. 칠 장 십 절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뭘 이룬다고요? 사망을 이룬다. 똑같은 근심 같은데 여러분, 근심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게 되면 그것이 합력하여 선한 길로 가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게 시작은 구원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가게 되면 육으로 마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요 말씀을 읽고 같이 기도하십시다. 한번 보세요. 갈라디아 삼 장 삼 절 말씀이에요. 갈라디아 삼 장 삼 절 말씀. 갈라디아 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게 고린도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일 세기 교회들이 다 그랬었어요. 갈라디아 교회 또 에베소 교회 다 이랬었는데 이렇습니다. 한번 보세요. 갈라디아 삼 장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뭐로 시작했어요? 근데 그들이 뭐로 마치고 있어요? 이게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믿음으로 시작한 이 일을 끝까지 약속 붙들고 믿음으로 달려가서 성령으로 시작한 것을 더 강력하게 드러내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